Merry Christmas 모아바의 전은지입니다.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이렇게 암기법 보따리 특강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 모두 공부하느라 그리고 일하느라 정신이 없으시겠지만 따뜻하고 행복한 연말 연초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준비한 거는요, 전기기사 전기자기학 암기법 보따리가 되겠습니다. 재미있는 암기법들만 모아가지고 준비를 했어요. 자, 먼저 첫 번째 암기법입니다. 자, 요거는 게임을 이용해서 만든 암기법이 되겠습니다. E는 마이너스 gradient V. 요거 무슨 공식인가요? 아, 바로 전계와 전위의 관계에 관한 공식이 되겠습니다. 전계는요, gradient V, 전위 기울기에 마이너스를 붙여주시면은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요거는요, 이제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입니다. 아마 유명한 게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여기 나오는 이 그레이브즈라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캐릭터가 E라는 스킬을 마스터한다라는 뜻으로 이선마그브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E는 선마, 그레이브즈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암기법도 이 게임을 가지고 만든 암기법이 되겠습니다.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억이 잘 날 거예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자, 요 캐릭터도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인데요. 자, 이 캐릭터는 정말 멋있는 캐릭터입니다. 이 캐릭터 이름이 오른이에요. 오른. 그래서 뭐를 암기할 거냐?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은 발전기의 법칙, 그리고 플레밍의 왼손 법칙은 전동기의 법칙인데요. 이 두 가지를 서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오른손이 발전기였냐, 왼손이 발전기였냐, 요거를 헷갈려 하십니다. 자, 그래서 이 멋있는 캐릭터 오른은 언제나 발전하는 멋진 캐릭터, 이렇게 기억하겠습니다. 오른손 법칙이 발전기의 법칙이다 라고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 진공에서의 투자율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공에서의 투자율 값은 암기하셔야 돼요. 문제에서 알려주는 경우도 있고요, 알려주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요. 대부분 알려주지 않습니다. 값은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암기할 거냐? 4파이를 사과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백설공주가 뭘 좋아합니까? 사과를 좋아하죠. 그래서 사과파이를 좋아하는 백설공주, 그리고 키 작은 일곱 남장이를 떠올려주겠습니다.
4파이에다가 10의 마이너스 7승이니까 키가 작은 거에서 마이너스를 떠올려 주시고 7난쟁이니까 7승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4과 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진공에서의 유전율입니다. 자, 진공에서의 유전율도 진공에서의 투자율과 마찬가지로 값을 암기해 주셔야 돼요. 8.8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인데요. 요거는 오징어 가지고 기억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요즘같이 추운 계절에는요, 오징어 회도 많이 먹죠. 자, 요런 팔팔한 오징어는 언제 맛있다? 아, 추운 겨울철에 12월에 맛있다 라고 기억해 주겠습니다. 팔팔한 오징어는 12월에 맛있다. 여기도 겨울이니까 추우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두 가지는 세트로 기억해 주세요. 아, 사과파이 좋아하는 백설공주, 그리고 키 작은 일곱 난쟁이, 팔팔한 오징어는 12월에 맛있어. 자, 요것들은 세트로 기억한다. 자, 다음으로 다섯 번째 암기법입니다. 1줄은 0.24 칼로리, 단위 환산에 관한 암기법입니다. 자, 1줄은 칼로리로 변화했을 때 0.24 칼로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줄 24, 1줄 24, 아, 1줄이자 라고 기억할게요. 아, 직장인분들은 공감이 가시죠? 아, 이 연말에 안 그래도 놀고 싶은데 일하기 싫어. 일을 줄여버리자. 1줄이자, 1줄 2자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감자율과 관련된 암기법이 되겠습니다. 자, 감자율에서는요, 두 가지만 알고 있으면 반응 갑니다. 바로 구자성체의 감자율 그리고 환상 솔레노이드의 감자율이 되겠습니다. 자, 구자성체의 감자율은 3분의 1이고요. 환상 솔레노이드의 감자율은 0이에요. 아, 그래서 여기서 3이랑 0을 따서 구삼아 환영해 라고 기억을 하는 겁니다. 아, 여기는 이제 감자 친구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 감자 친구 이름이 김구삼이에요. 그래서 직장인 김구삼이를 생각하면서 구삼이한테 환영의 메시지를 보낸다. 구삼아 환영해. 구자성체는 3분의 1, 환상 솔레노이드는 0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라이온 암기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요거를 그냥 리노라고 암기를 했는데 어떤 구독자분께서 이제 댓글로 라이온이라고 암기하면 쉽다라고 알려주셨어요. 자, L은 인덕턴스고요. I는 전류, 그리고 파이는 자속, N은 권수가 되겠습니다. 요 공식은요, 인덕턴스 계산할 때 정말 유용하게 쓰이는 공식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LI는 파이 N인데요. 요거 생긴 대로 읽어보면 뭐가 돼요?
라이온입니다. 라이온. 그래서 사자 떠올려주면서 라이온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제가 이번에 준비를 해본 암기법 보따리는 끝이 났습니다. 자, 내년 초에 시험이 있기 때문에 지금 공부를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공부 열심히 하는 것도 좋지만 건강도 꼭 챙겨가면서 추운 겨울에 감기 걸리지 않게 감기 조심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시기를 바라고 있겠습니다. 자, 연말에도 모아바와 함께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시기를 바라고 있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